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안거 중이실 때였습니다. 하루는 저녁 공양을 마치고 연못가에서 달빛을 바라보며 고요한 명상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때 한 제자가 다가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요즘 제 마음이 이상합니다. 어느 날은 누군가를 보면 이유 없이 끌리고 어느 날은 가까운 사람마저 불편하게 느껴집니다. 그 마음이 변하는 걸 막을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연못 위로 비친 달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달빛은 늘 한결같지만 연못의 물결이 흔들릴 때 그 비친 형상은 일그러져 보인다. 사람의 마음도 이와 같다. 진심은 변하지 않지만 감정은 늘 물결처럼 요동친다. 그러나 그 물결을 가라앉히는 말 한마디가 있다. 제자는 고개를 들며 되물었습니다. 스승님, 그 말은 무엇입니까? 사람을 만나서 설레고 또 사람과 멀어지면서도 아픈 이 마음을 어떤 말로 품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고요히 미소 지으며 답하셨습니다. 인연이 다가올 때는 당신이 와줘서 감사합니다라 말하고, 인연이 멀어질 때는 당신과 함께여서 고마웠습니다라 말하라. 이 두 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깊이 맑히고 정말로 평생 인연을 이끌어오는 말이다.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 인연을 만날 때와 멀어질 때 어떤 말을 해야 평생 인연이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처음엔 마음이 끌려 다가가고 때로는 서운함이 쌓여 멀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흐름 속에서도 관계의 시작과 끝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 그 인연은 평생 마음에 남기도 하고 혹은 두 번 다시 마주하지 못하게 되기도 합니다. 현대는 특히나 빠르게 관계가 맺어지고 또 빠르게 끊어지는 시대입니다. 소셜미디어의 친구도, 회사에서 만나는 동료도, 심지어 가족 사이에서도 관계의 결이 얇고 감정의 온도가 금방 식는 일이 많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인연의 흐름을 따라갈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어떤 인연이 다가올 때 그저 기쁘다고 말하기보다 그 인연의 소중함을 진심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인연이 멀어질 때 억지로 붙잡기보다 아름답게 작별할 줄 아는 사람만이 다음 인연을 맑게 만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여러 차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원인과 조건이 모여 이루어진다. 그 원인이 끝나면 떠남도 자연스러운 것이니 억지로 붙잡지 말고 감사로 보내야 한다. 이 말을 들은 제자는 눈을 감고 연못 위에 속삭였습니다.
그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그 사람을 탓하지 말고, 그 사람을 사랑한 마음만 기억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그런 인연의 흐름을 따라가는 말, 평생을 남기는 말, 그리고 마음의 평화를 남기는 말을 중심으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지금 새로운 인연을 시작하고 계신가요? 혹은 오래 지낸 누군가와 조금씩 멀어지고 있는 걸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번 방송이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등불이 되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남기신 말씀 하나를 전하며 오늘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인연을 맺을 때는 공경으로 맺고 인연을 놓을 때는 감사로 놓아라. 그래야 그 인연은 다시 돌아올 때도 웃으며 돌아온다. 다음으로는 실제 부처님 시대 한 거사가 인연의 시작과 끝에서 두 가지 전혀 다른 태도를 보인 이야기와 함께 첫 번째 가르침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계속 함께해 주세요. 부처님께서 마가다국을 여행하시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해가 막 저물고 숲속에는 초록 내음이 짙게 깔려 있었습니다. 그때 한 거사가 부처님께 다가와 합장을 하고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한 사람과 오랜 인연을 이어오다 결국 그 인연을 놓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가까워지는 것이 기적처럼 느껴졌는데 이제는 서로가 서로를 피하게 되었습니다. 더 슬픈 건 헤어질 때 제 마음속에 남은 건 미움과 후회뿐이라는 것입니다. 왜 인연의 끝은 이렇게 아픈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거사의 말을 조용히 듣고 계시다가 손에 들고 있던 나뭇가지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뭇가지는 지금 이 자리에 있지만 바람이 불면 떨어질 것이다. 그것이 자연의 이치다. 인연 또한 그렇다. 함께할 땐 전심으로 아끼고 헤어질 땐 고요히 보내야 한다. 거사는 눈물을 글썽이며 다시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때 제가 어떤 말을 했어야 그 인연이 더 맑게 떠날 수 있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단호하지만 따뜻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고마웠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남아있는 감정을 정화한다. 미움으로 끝난 인연은 내 안에 고통으로 남고 감사로 끝난 인연은 내 안에 향기로 남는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도 없이 인연을 맺고 끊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만날 때는 반가워하고 멀어질 때는 말이 없습니다. 혹은 상대에 대한 원망이나 미련을 마음속에 묻어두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미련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우리의 다음 인연을 흐리게 만들 뿐입니다.
불교에서는 업이라는 개념을 이야기합니다. 업은 단지 나쁜 행동에 대한 벌이 아니라 마음에 남은 미처 마무리되지 못한 감정의 흔적이기도 합니다. 말 한마디 없이 감사 없이 끝나버린 인연은 우리 안에 하나의 업이 되어 다시 비슷한 관계를 반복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인연이 멀어질 때일수록 더 정갈한 말 한마디를 남기라고 하셨습니다. 당신과 함께했던 시간 고마웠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작별 인사가 아닙니다. 상대의 존재를 온전히 인정하고 그 관계의 의미를 나 스스로 받아들이는 말입니다. 부처님 당시 위에 거사는 스승의 말씀을 들은 후 몇 날 며칠을 걸어가 그와 멀어진 사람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대와 함께한 시간 나는 참 따뜻했습니다. 지금은 길이 다르지만 그날의 웃음은 아직도 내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고마웠습니다. 그 말에 상대는 한참을 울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다시 만나지는 않았지만 서로를 원망 없이 기억하며 편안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멀어지고 있는 누군가가 떠오르시나요? 그 사람에게 고마웠습니다 라는 말 한마디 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말은 인연을 억지로 붙잡는 말이 아닙니다. 그저 내 마음을 정리하고 다음 인연을 위한 자리를 준비하는 말입니다. 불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만남에 감사하고 떠남에 연연하지 마라. 모든 인연은 지나가지만 맑은 말은 남는다. 다음으로는 인연이 다가올 때 어떻게 말해야 그 인연이 두려움 없이 우리 곁에 머무를 수 있는지를 부처님께서 제자에게 들려주신 이야기와 함께 이어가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야외에 나가 봄의 들판을 바라보며 수행을 하시던 날이었습니다. 들판에는 새순이 올라오고 꽃망울이 조심스레 피어나는 때였습니다. 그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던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사람을 만나면 저는 자꾸 불안해집니다. 처음엔 설레고 기쁘다가도 곧 멀어질까 두렵고 나중에는 아예 마음을 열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게 좋은 인연도 제대로 이어가지 못합니다. 어떻게 해야 소중한 인연이 제 곁에 오래 머무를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마음을 읽듯 고개를 끄덕이며 발밑에 작은 새싹을 가리키셨습니다. 이 새싹은 이제 막 햇볕을 받으며 자라기 시작했다. 그런데 내가 이 꽃이 시들면 어쩌지 하고 겁이 나서 햇빛을 가리고 물을 주지 않는다면 이 새싹은 결국 자라지 못할 것이다. 인연도 이와 같다. 처음 다가온 인연 앞에 겁을 먼저 내는 자는 그 인연의 꽃을 피워내지 못한다. 제자는 그제야 깨달은 듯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럼 스승님, 새로운 인연을 만났을 때 저는 어떤 말을 해야 그 인연이 따뜻하게 자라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답하셨습니다. 이 말을 해보아라. 당신을 알아가고 싶습니다. 그 말은 기대도 요구도 판단도 아닌 존중과 호기심이 담긴 인연의 씨앗이다. 그 말 속에선 누군가가 나와 함께 편하게 머물 수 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 너무 많은 것을 말하려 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증명하려고 하고 상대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려 애씁니다. 하지만 진짜 좋은 인연은 나를 내세우기보다 상대를 편하게 해주는 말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을 알아가고 싶습니다. 이 말은 상대를 평가하지 않겠다는 약속이자 그 사람의 속도를 존중하겠다는 표현입니다. 이 말은 불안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는 인연을 거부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필요 이상의 집착을 내려놓고 서로의 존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존재의 만남 위에 이 한마디가 얹어지면 그 인연은 두려움 없이 자라납니다. 부처님 당시 이 말을 실천했던 한 비구니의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녀는 늘 새로운 이들을 만날 때 서두르거나 설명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을 알아가고 싶습니다. 당신의 말에 귀 기울이고 싶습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그녀 앞에서 조심하지 않았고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고 결국 깊은 신뢰와 평화가 쌓였다고 합니다. 그녀는 자신을 자랑한 적도 누구를 바꾸려 한 적도 없었지만 모두가 그녀 곁에 머무르고 싶어 했습니다. 여러분도 누군가를 만나고 계신가요? 새로운 인연 앞에서 어떤 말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마음을 다 보여주기도 전에 나를 이해해달라, 날 좋아해달라는 조급함을 꺼내 보인 적은 없으신가요? 그럴 때일수록 한 걸음 물러나 이 말을 전해보세요. 나는 당신을 천천히 알아가고 싶습니다. 그러니 당신도 나를 천천히 봐주세요. 이 말은 관계의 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이 말은 조급하지 않고 이기적이지 않으며 서로의 마음을 다치지 않게 보호해줍니다.
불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상대의 마음을 귀하게 여기는 말 한마디는 백마디 공덕보다 깊은 인연을 남긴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인연 속에서 가장 많이 겪는 오해와 거리감이 생길 때 그 갈등을 피하지 않고 지혜롭게 풀 수 있는 말 한마디에 대해 부처님의 또 다른 가르침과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한 사원의 보수공사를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당시 사원은 큰 비로 인해 한쪽 벽이 무너져 있었고 제자들이 힘을 모아 벽돌을 다시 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벽돌을 나르던 두 제자 사이에서 말다툼이 벌어졌습니다. 너무 느려. 내가 내 몫까지 하고 있잖아. 너야말로 제대로 옮기지도 않으면서 남 탓만 하잖아. 소란의 주변이 술렁였고 부처님께서 조용히 두 사람 앞으로 걸어가셨습니다. 두 제자는 서로 눈을 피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다툼은 벽돌을 무너뜨리지 않지만 인연을 무너뜨린다. 지금 너희는 벽을 세우고 있지만 마음의 벽은 더 높이 쌓고 있다. 그러고는 두 사람을 마주 앉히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상대에게 이렇게 말해보아라. 내가 잘 이해하지 못했을 수도 있어. 혹시 너의 진심을 다시 말해줄 수 있겠니? 처음엔 제자들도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한 제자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잘 이해하지 못했을 수도 있어. 혹시 내가 말하려던 걸 다시 말해줄 수 있겠니? 그 순간 상대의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처음처럼 부딪히는 말투가 사라지고 서로의 속마음을 천천히 풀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갈등을 없애는 말은 이기는 말이 아니라 다시 듣겠다는 말이다. 오해는 대부분 마음이 다 닿지 않은 말에서 시작된다. 여러분, 사람 사이에서 가장 많은 갈등은 뜻이 달라서가 아니라 마음을 다 들여다보지 않아서 생깁니다. 상대가 어떤 의도로 한 말인지 그 진심을 묻지 않고 내 기분만 앞세우면 관계는 금방 틀어집니다. 그럴 때 필요한 말, 바로 이 한마디입니다. 내가 잘 이해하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당신의 마음을 다시 들려줄 수 있을까요? 이 말은 내가 틀렸다는 말이 아닙니다. 상대를 이기겠다는 의도도 없습니다. 단지 상대의 입장에서 다시 들어보겠다는 존중과 배려의 표현입니다. 이 말을 들은 상대는 자신이 공격받는다고 느끼지 않고 방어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서 마음을 열게 됩니다.
그래서 관계는 단단해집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마음에서 이해하려는 마음으로 옮겨간 것이죠. 불교에서는 이와 같은 태도를 정사유라고 부릅니다. 정사유란 생각을 올바르게 쓰는 것입니다. 갈등 앞에서 올바른 생각이란 상대를 이기기 위한 생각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기 위한 생각입니다. 그리고 정사유는 그 자체로 인연을 지켜주는 말의 뿌리가 됩니다. 부처님 당시 이 말을 자주 사용했던 한 노비구가 있었습니다. 그는 말없이 지내는 시간이 많았지만 오해가 생길 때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잘 이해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자신이 존중받는다고 느꼈고 자연스레 갈등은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오해로 멀어진 인연이 있으신가요? 그 사람과 말이 어긋나 버려 서로를 잘못 알고 있는 채로 멀어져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이 말을 마음속으로 떠올려 보세요. 혹시 제가 잘못 이해한 건 아닐까요? 이 말은 때로 미안해요보다 더 따뜻한 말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말은 상대의 말과 감정이 더 깊이 존중받았다고 느끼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불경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해하려는 말은 화를 이기고 다툼을 꺾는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떠나보낸 인연이 어느 날 다시 돌아올 때 그 사람을 어떻게 맞이해야 후회 없는 인연이 될 수 있는지를 부처님의 일화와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라자가하성 근처를 지나실 때였습니다. 그곳에 부처님을 오랫동안 따르다가 어느 날 이유도 말하지 않고 수행을 그만두고 떠나버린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 여겼고 심지어 다른 제자들조차 그의 이름을 입에 올리는 것을 꺼렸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 제자가 조심스럽게 부처님 앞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고개를 깊이 숙인 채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부처님, 제가 너무 어리석었습니다. 그땐 제 마음을 다스릴 줄 몰랐습니다. 저를 다시 받아주실 수 있을까요? 주변의 제자들은 모두 긴장했습니다. 떠났던 자를 다시 받아들이는 것이 옳은 일인가? 그로 인해 공동체가 어지러워지지는 않을까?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강물은 흐르다가 다시 돌아온다. 그 물을 가로막으면 썩고 흘러들게 하면 땅을 적신다. 인연도 이와 같다. 떠났던 이가 돌아왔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의 발이 아닌 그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보아야 한다. 그리고 부처님은 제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돌아와 주어 참 다행이다. 그대가 다시 걸으려는 이 길이 예전보다 더 단단해질 수 있기를 바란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에서 이런 상황을 자주 겪게 됩니다. 한때 가까웠던 사람, 믿었던 사람, 하지만 어쩐 일인지 갑자기 멀어지고 서로 연락이 끊기고 심지어 다툼 끝에 이별하게 된 사람. 그런 인연이 어느 날 다시 돌아올 때 여러분은 어떤 말을 건네시겠습니까? 왜 이제 와서? 너무 늦었어. 그때 왜 그랬는지 알아? 이런 말들은 상처의 흔적을 다시 헤집는 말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돌아온 인연에게 가장 먼저 해야 할 말은 고맙다라고 하셨습니다. 다시 돌아와줘서 고맙습니다. 이 말은 그 사람의 과거를 묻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결심을 존중하는 말입니다. 과거의 오해와 감정은 말로써 풀어내야 할 일이지만 그 시작은 비난이 아닌 환영으로 열어야 비로소 진정한 화해가 가능해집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자비는 다른 사람의 잘못을 모른 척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다시 서고자 하는 마음을 믿어주는 힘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떠날 자유가 있고 돌아올 용기가 있으며 맞이할 자비가 있어야 완성된다. 여러분, 혹시 지금 오랜만에 연락 온 사람이 있으신가요? 마음속에서 자주 떠오르지만 자존심 때문에 먼저 연락하지 못하고 있는 이가 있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다시 돌아와줘서 고맙습니다. 그대가 온 마음으로 돌아왔다면 나도 온 마음으로 맞겠습니다. 이 말은 두 사람 사이에 남은 벽을 허물고 새로운 인연의 장을 열어줍니다. 과거의 후회보다 지금의 진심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마음. 그것이 불교가 말하는 인연의 품격입니다. 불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돌아온 인연을 외면하면 마음에도 문이 닫힌다. 그러나 돌아온 인연을 맞이하면 그대 마음에도 햇살이 스며든다. 다음으로는 모든 인연이 끝났을 때 그 인연을 완전히 놓고 미련이나 분노 없이 떠나보낼 수 있는 마지막 한마디에 대해 부처님의 깨달음과 함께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깊은 산속에서 안거를 마치시고 제자들과 함께 평야로 내려오시던 길이었습니다.
길가에는 시든 꽃잎들이 바람에 흩날리고 있었고 한 제자가 그것을 가리키며 물었습니다. 부처님, 인연이란 결국 저 시든 꽃처럼 언젠가는 모두 흩어지게 되는 것 아닙니까? 부처님께서는 허리를 굽혀 땅에 떨어진 꽃잎 하나를 손에 올려놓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인연은 결국 흩어진다. 하지만 이 꽃잎이 피었던 계절, 그 향기로 누군가의 마음이 따뜻해졌다면 그 인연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다. 그렇기에 마지막에는 반드시 이 말을 해야 한다. 제자들이 숨죽여 귀를 기울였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잘 가요. 당신 덕분에 내 삶이 따뜻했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모든 미련과 후회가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남은 감정은 집착이 아니라 고마움과 평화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인연을 만납니다. 어떤 인연은 내 인생의 빛이 되고 어떤 인연은 한 줄기 바람처럼 스쳐갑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 인연이 언제 왔고 언제 떠났느냐가 아니라 그 인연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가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인연이 다가올 때 그리고 인연이 멀어질 때 반드시 건네야 할 말들에 대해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처음 인연이 다가올 때는 당신을 알아가고 싶습니다. 이 말은 상대를 존중하며 문을 여는 말입니다. 인연이 갈등에 흔들릴 때는 내가 잘 이해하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당신의 마음을 다시 들려줄 수 있나요? 이 말은 관계를 지켜주는 다리입니다. 떠났던 인연이 돌아왔을 때는 다시 와줘서 고맙습니다. 이 말은 용기를 존중하는 자비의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든 인연이 끝나고 나면 잘 가요. 당신 덕분에 제 삶이 따뜻했습니다. 이 말은 인연을 맑게 마무리하고 다음 인연을 위한 빈자리를 남겨주는 말입니다. 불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좋은 말 한마디는 평생의 업장을 지우고 좋은 작별의 말은 다음 생에도 인연을 잇게 한다. 혹시 지금 놓치고 싶지 않은 인연이 있으신가요? 혹은 이제는 마음에서 떠나보내야 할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배운 이 말들을 조용히 가슴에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말은 작지만 그 말이 머무는 마음은 오래 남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오늘 방송에서 가장 마음에 남은 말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나누어 주시면 다른 이들의 마음에도 큰 울림이 되어줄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혹시 이 방송이 지금 누군가에게 필요한 메시지라 느껴지신다면 지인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가족보다 가까운 사람, 그 인연을 오래 지키고 싶다면 이 세 가지를 절대 잊지 마세요라는 주제로 또 한 번 따뜻한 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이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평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